두 가지 이상 언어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습관이 노화로 인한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대규모 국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다. 외국어 학습 및 사용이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한 것이다. 아일랜드 트리니티 칼리지 더블린을 필두로 스페인, 칠레, 미국 하버드의 대산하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등 다국적 공동 연구팀이 이번 연구를 주도하였다. 연구팀은 유럽 27개국에 거주하는 51세부터 90세까지 성인 8649명의 방대한 건강 및 생활 데이터를 분석하였다. 연구팀은 각 참가자의 실제 나이와 건강 상태, 기억력, 교육 수준, 소득 등을 종합하여 생체 행동적 연령 격차를 산출하였다. 이 격차를 통해 실제 나이